EBS 이거 다 끝내야 된다. 천지문 이 정도는 다 해야 된다. 고3이, 대한민국 고3이 다 하는 거다. 그렇게 학원은 쉽게 일하는 겁니다. 학생의 성적을 올리는 데는 무관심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맥입니다. 제가 여러 종류의 영어 학원에서 일을 했거든요. 물론 입시도 포함이 되죠. EBS를 공부해서 수능에 도움을 받는다는 거는 정말 옛날 일이에요. 옛날에도 저는 반대했지만 지금은 진짜 아니다. 왜? 수능이 존나게 어려우니까. 진짜 실력이 있어야 푸는 정도예요. 더군다나 연계됐다고 나오는 것까지도 이게 연계된 거야 싶은 거예요. EBS를 암기한다, EBS를 철저하게 파악한다, 그걸 시키는 학원들은 상술입니다. 그게 왜 그런지 얘기를 할게요. 첫 번째는 현재 수능과 EBS의 연계, 그 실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이 학원들은 왜 그러고 어떻게 그러는지. 세 번째는 어떤 학원을 걸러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EBS. 자, 작년 수능 보세요. 이게 어디 지문을 안다고, 내용을 안다고, 단어 조금 안다고 해서 맞출 수 있는 수준이에요? 아니죠. 왜 이렇게 어려워지느냐? 당연한 게 그 전 수능, 2017년에 치러진 수능 1등급이 뭐 몇 프로가 나왔죠? 10% 정도 나왔죠. 왜? 절대평가가 되면서 그렇게 되면은 다들 90점은 넘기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지지 않으면 수능이 변별력을 가질 수가 없어요. 변별력이 없으면 정시와 수시를 나눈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어려워져야 되는 겁니다. 그럼 어려워지는데 이게 EBS 연계가 돼서 내용 좀 안다고 풀 수 있을 정도로 하면 그게 되겠어요? 안 되죠. 네? 안 그래도 애들 죽자사자 공부하는데. 그럼 진심으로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그나마 풀 수 있는 거예요. 인강 이런 데들의 후기 말고 그냥 개인적인 후기들 있잖아요. 입시 사이트나 유튜브에 올라온 그런 대학교 신입생들의 후기를 보세요. EBS를 꼭 해야 되냐 물어보면 100이면 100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난이도를 알기 위한 정도로 해라. 거기서 어려운 수준 문제로 푸는 게 좋다. 1등급을 위해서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걸 다 외우는 식으로 했던 사람들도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학원들에서는 이걸 외워라고 시킵니다. 학원 입장에서 EBS를 계속 시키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학생들을 잡아두기 좋은 거. 학원에서 고3들은 7월, 8월까지 잡아놓으면 흑우예요. 왜? 8월부터 학원을 바꾸는 거는 학생한테 너무 부담이거든. 8월, 9월, 10월까지는 잡아서 어쨌든 세 달치 학원비 얻어먹는 거야. 그러니까 8월 때까지 안 나가도록 지금 3월, 4월, 5월부터 한 7월까지 계속 넣어야 돼요. 뭐라고 말을 넣어놓냐면 애들한테 EBS 이거 다 끝내야 된다. 천지문 이 정도는 다 해야 된다. 고3이, 대한민국 고3이 다 하는 거다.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 실력이 오르느냐 안 오르느냐 이런 데 초점을 가지고 하면은 모의고사 점수 때문에 학원을 그만둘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EBS 이거 첫 문제 이거 과정 무조건 다 끝내야 돼. 요렇게 딱 잡아놓으면은 그거 끝날 때까지는 학생 실력의 성장과는 상관없이 그냥 끝까지 학생을 잡아둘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꼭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일단 잡아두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 학생 관리가. 뭐 학생이 그만두질 않으니까. 그래서 고3이 학원 입장에서 편한 부분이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이게 가르치기에도 편해요. 내용이. 1등급 반, 상등급 반 이렇게 수준별로 나눠 봤든 간에 EBS 하는 철이 됐다. 그럼 EBS만 수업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거 딱 하나를 해놓고 어려운 반 애들 할 때는 요 부분 가르치면 되고, 좀 못하는 애들 가르칠 때는 그에 맞춰서 하면 되니까 가르치는 게 너무 편해지죠. 근데 학생들이 필요한 건 그게 아니거든요. 특히 못하는 애들일수록 자기 실력에 맞는 거를 해야 되고, 학생들마다 필요한 게 다르단 말이에요. 두 학생이 다 단어가 약해. 단어가 약한데 얘는 뭐 어려운 단어들을 많이 모르고 얘는 단어의 어형 변화 이런 것들이 다 다른데 그런 걸 커버를 다 해주려면은 너무 힘든 거야. 심지어 이게 소수 정예 학원에서도 그딴 일이 발생합니다. 왜? 수업 준비하는데 훨씬 편하니까. 학원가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 세 번째 이유는 또 학생한테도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뒤돌아봐야 돼요. 그런 생각 있잖아요. 내가 이 지문 다 보면 그냥 이걸 책을 다 넘겨서 뭐 줄 긋고 이런 걸 다 하면 이게 나오는 10문제는 당연히 내가 다 맞추고, 내가 이걸 하면서 내 실력도 요 수준까지 가니까 수능을 다 맞을 거야. 이런 날로 먹으려는 생각들이 있으니까 이 학원가 짬짬이가 돼서 결국 여러분 돈, 시간만 더럽게 나가는 거예요. 실력은 나한테 맞는 적절한 걸 공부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빨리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미 1등급이 아닌 이상은 EBS는 너무 어려워요. 그럼 고1학년, 고2학년 수준의 문장들을 공부를 해야죠. 그럼 어느 서에 올라가? 당연히 네가 지금 4등급, 5등급이니까 여기서부터 존나 빨리 막 많이 해야죠. 요렇게 가야지. 실력은 4등급 이하 5, 6, 7등급인데 1등급 애들이 공부하는 걸 백날 봐봤자 너무 안 되는 거죠. 이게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거고, 머릿속에 들어올 만큼 공부를 하는 거는 1등급 애들이 그 EBS 문장 1시간 공부할 동안에 똑같은 문장 4, 5등급 애들은 3시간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3배의 노력을 하는 건데 그 똑같은 노력을 고1 수준의 문장부터 올라가는 게 적절한 거죠. 그래서 고3 수준의 친구들도 쉬운 거부터 하셔야 돼요. 맞는 거부터. 자기 등급이 중요하지 고3이라고 EBS를 하는 거는 학원한테 그냥 나 호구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학원을 최소한 걸러야 하느냐? 첫 번째는 내용 암기, 주제 암기 시키는 학원. 또 뭐 첫 두 문장 암기 해석시키는 학원. 요런 데 걸러야 돼요. 50명, 100명 듣는 수업이든 3명, 1명 듣는 수업이든 간에 그런 얘기를 할지도 몰라요. 아니, 이거 그냥 공부는 최소한 이걸로 해라. 혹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이 정도는. 그냥 이런 식으로 심리를 긁는 거예요. 학생들이 불안해하는 심리를. 이런 학원 바로 나오셔야 돼요. 주의해야 될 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직접적으로 안 합니다. 얘기를 좀 둘러서 하는데 결국 결론은 EBS를 해야 되는 거고, 이거 안 하면 불안해서 어떡하냐 뭐 이딴 식으로 하는 거 그만두셔야 돼요. 이런 학원은 그만두시는 거. 두 번째는 4등급 이하의 학생들, 4, 5, 6, 7, 8, 9 애들, 얘네들한테 EBS 시키는 새끼들. 아, 존나 쓰레기. 이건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뭐 어쨌든 공부하는 건 똑같으니까 EBS로 공부를 한다. 개소리입니다. EBS 수준이 존나 높아요. 아니, 물론 그 문장은 되게 좋은 문장이 맞습니다. EBS에서 좀 안 좋은 문제라고 해봤자 사설 모의고사에서 한 중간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내한테 맞는 수준으로 해야 이게 효과가 있거든요. 자기한테 맞는 수준이라는 거는 뭔가를 딱 봤을 때 한 20% 정도 모르면은 그걸 빨리 공부하고 습득하고 이게 굉장히 빨리빨리 되면서 많은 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모르는 게 한 40% 되는 걸 한다? 그럼 노력을 2배 하면 되느냐? 아니에요. 2배도 아니에요. 한 3배, 4배는 해야 그 지문, 그 내용이 습득이 돼요. 모르는 게 많아질수록 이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면 3배, 4배를 들여서 그 지문을 이해했는데 그럼 내가 공부해서 알아낸 것도 3배, 4배가 되느냐? 아니죠. 시간은 4배 들여놓고 아는 건 2배인 거죠. 자기 수준에 맞는 걸 해가지고 그걸 4배로 공부를 하세요. 그래야 빨리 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빨리 늘고 싶다는 얄팍한 마음을 이용해서 그냥 EBS를 쫙 뿌려놓고 학원에선 쉽게 하면서 말만 몇 번 털어가지고 학생이 계속 학원 다니게 만들고 그렇게 학원은 쉽게 일하는 겁니다. 학생의 성적을 올리는 데는 무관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4등급 이하한테 이걸 시킨다? 욕을 하고 나와야 돼요. 욕을 하고 나와야 돼요. 4등급 이하는 고1 수준의 모의고사 지문 그 정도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빨리 해야죠. 대신 뭐 니네가 1등급 맞고 싶으면 존나게 해. 빨리 해서 많이 풀어야지. 그렇게 가야지. 꼼수를 기대하지 마요. 자, 그럼 세 번째 걸러야 하는 학원 비슷한 건데 4등급 이하의 애들한테 단어를 요런 거 시키는 학원. 뭐 이유는 비슷하죠. 기본적인 단어, 핵심 단어들을 쫙 많이 알고 가야 되는데 어려운 단어집을 해가지고 그거 막 외우는 거 또 시키는 거야. 이 효과는 똑같아요. 학원 입장에서 이 단어 전체 이 정도 뭐 1000개, 5000개 이거는 다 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학생 머리에 설득을 시켜 놓으면은 그거 할 때까지는 어쨌든 학생이 있는 거야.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기초부터 딱 잡아야 되거든. 학원 입장에서는 이 기초를 잡으면서 학생 개개인마다 있는 약점을 잡아내는 게 더 귀찮고 손이 많이 가는 일이에요. 그렇다고 한다 해서 학생이 학원을 계속 충실하게 다닐 것 같으냐? 그것도 아니니까 돈벌이를 택하는 거죠. 쉬운 방법으로. EBS를 공부해서 물론 기말고사 칠 때는 그 기말고사 내신에 맞게 뭐 문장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알고 암기 정도도 해야 되고 그런 거겠죠. 근데 수능을 그렇게 친다. 천지문을 가지고 진짜 빙신 같은 거예요. 제발 그만합시다. 그런 학원 있으면 그만두고 뭐 과외를 잡던 제대로 된 진짜 학생한테 맞춰주는 그런 학원을 잡든 아니면 내 실력을 올리는 최고의 인간 강사들 많잖아요. 네? 뭐 조정식, 뭐 이명학 이런 분들 강의 중에서 기초 강의로 들으세요. 기초 강의로. 여러분들 얄팍한 마음 그거부터 없애셔야 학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max day!